문법 21 감탄문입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미남인가. 예를 들면 그 사람은 러시아어로 참 말도 잘하네. 뭐 이런 식의 이제 문장이죠. Какой он красивый. Красивый가 이제 잘생겼다, 뭐 미남이다, 또는 미인이다 이런 얘기죠. Какой он красивый. 거기에 이제 물론 감탄 부호가 붙어야 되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 책에서 보시는 그 문장 Какой он красивый. Он은 이제 남성 명사죠. 그래서 красивый라는 형용사 남성형이 오고 맨 앞에 영어의 which에 해당되는 의문사죠. Какой를 붙이면 감탄문이 됩니다. 참 대단한 미인이기도 하네. 이런 얘기하면은 여성이니까 она красивая 이렇게 되겠죠. Какая она красивая 뭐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какой 형태를 형용사하고 일치시켜서 이렇게 감탄문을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러시아어를 말 잘한다 할 때 он хорошо говорит по-русски, он хорошо говорит по-русски 이렇게 되겠죠. 근데 참 말을 어떻게 이렇게 잘하냐? Как хорошо он говорит по-русски. 거기 이제 감탄부호를 붙이면 감탄문이 되는 거죠. 어쩜 이렇게 러시아어를 잘하지? Как хорошо он говорит по-русски. 이것은 이제 хорошо를 강조하기 때문에 как라는 그 의문사를 써서 감탄문을 만듭니다. 문법 21에서는요. 그 감탄문을 만들 때 형용사를 수식하는 какой, 그 의문사의 변화형을 형용사와 함께 이제 변화시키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감탄문 개념을 끌어낸 겁니다. 그래서 남성인 경우에 какой, 그 사람이 무슨 집을 샀대. 어떤 집을? 그럼 какой дом 이렇게 되겠죠. 집이 дом이니까 그런 형태를 이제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남성인 경우에는 그 의문사 상태를 어떠어떠한을 묻는 그 의문사가 какой고요. 여성인 경우에는 какая, 중성인 경우에는 какое, 그 뒤에 복수형이 올 때는 какие 이렇게 됩니다. 형용사 변화형을 함께 연습해보면 красивый, 아름답다의 경우에 남성형은 그대로 단수형이 красивый, 여성형은 красивая, 중성형 красивое, 복수형 красивые입니다.
큰 할 때 그 형용사형은 남성형 большой, 여성 단수형 большая, 중성 단수형 большое, 중성 복수형은 большие 입니다. 작은 маленький 남성형이고요. 여성 단수형 маленькая, 중성 단수형은 маленькое, 복수형은 маленькие입니다. 마지막으로 좋은이라는 형용사 хороший의 변화형은 어떤지 한번 보시죠. 남성 단수 хороший, 여성 단수 хорошая, 중성 단수 хорошее, 복수형 хорошие. 복수형에서는 이제 성이 없는 것은 성 상관없이 그 형태로 쓴다는 얘기일 것입니다. 그 뒤에 이제 명사를 붙여보면은 뭐 아름다운 집 그러면은 красивый дом, 얼마나 아름다운 집이냐 그러면 какой красивый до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улица, 아름다운 거리 이렇게 되면은 красивая улица, 참 거리가 멋지기도 하네 그러면은 какая красивая улица 이렇게 감탄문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Здание, 건물인데요. 참 건물이 멋지다 그러면 какое красивое здание, 와, 건물 참 크네. Какое большое здание, какое большое здание 이렇게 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복수형인 경우에는 물론 뭐 참 이 거리들이 멋지기도 하네 그러면 какие красивые улицы 이렇게 복수형을 쓸 것입니다. 감탄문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내용을 여기에서 설명드리는 이유는 какой, какая, какое, какие가 그 뒤에 나오는 명사의 이제 특징, 뭐 성질 이런 것들을 묻는 의문사이고 그것은 형용사처럼 변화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이 감탄문 내용을 제가 소개드린 것입니다. 형용사의 남성, 여성, 중성형이 각각 단수에서 다른 형태를 갖는 거 아시죠? 아름다운 할 때 남성형은 красивый, 여성 단수형은 красивая, 중성 단수형은 красивое 이렇게 되고 복수에서는 성 구별 없이 한 가지 형태로 красивые 이렇게 된다는 것 여러분들 전에도 배우셨지만 다시 한번 정확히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문법 22 지시대명사 этот 입니다. 지시대명사는 이 책, 이 집, 저 건물 이렇게 할 때 이 또는 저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그것을 이제 지시대명사라고 하는데 러시아어에서는 이제 이것 할 때는 남성형이 этот, 저것 할 때는 тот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표를 거기 만들어서 이제 정리를 했는데요. 이 뭐뭐 할 때는 남성일 때는 этот, 그 다음에 여성일 때는 단수일 때 эта, 중성인 경우에는 это, 복수형인 경우에는 эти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저기는 저 집, 저기는 저 거리 뭐 이렇게 할 때는 남성형은 тот, 여성형은 та, 중성형은 то, 복수형은 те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표에 나오는 지시 대명사를 여러분들이 이제 외워두셔야 됩니다. 남성 단수 этот, 여성 단수 эта, 중성 단수 это, 복수형은 эти. 그 다음에 저 할 때는 남성형 тот, 여성 та, 중성 то, 복수형 те 이렇게 되는 것이죠. 명칭은 이제 지시대명사라고 돼 있지만 실제로는 이제 그 바로 뒤에 명사가 결합하면서 하는 역할은 이제 일종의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책에서는 뭐 지시 형용사 이렇게 붙이기도 합니다만은 지시 대명사라는 명칭으로 저는 이 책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어떻게 이제 문장 만드는데 활용이 되는지 한번 보시죠. 여기는 이 잡지는 재밌다. Этот журнал интересный. 그런 문장이 있습니다. 이때 этот журнал은 여기는 이 잡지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잡지가 남성이기 때문에 этот도 남성 단수로 만들어진 것이죠. 여기는 이 책은 좋은 책이다. Эта книга хорошая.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연습 문제는 새로 나온 문제네. Это упражнение новое 이렇게 됩니다. 여기는 노트들은 낡은 거다. Эти тетради старые 이렇게 성과 수를 이제 맞추어서 이 этот 형태를 변화시켜서 씁니다. 여기 나오는 этот나 эта, это, эти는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이것을 지칭하는 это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이 사람은 내 친구다 할 때 это мой друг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그때 그 это는 뒤에 나오는 명사의 주어 역할을 하는, 명사가 보어고 그런 역할을 하는 это고 통칭으로 쓰는, 여기 있는 этот나 эта나 это나 эти는 그 뒤에 나오는 명사하고 결합해서 영어로 치면 this book is mine, 이 책은 내 거다 할 때 this book 하고 이렇게 결합되는 그 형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этот, эта, это, эти는 여러분들이 그 명사와 결합하는 형태를 성수에 맞추어서 한다는 것을 이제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 목적격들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야, 여기는 이 잡지 좀 나한테 주라. 그러면은 дайте가 give 그런 얘기예요. 명령법입니다. Дайте мне этот журнал. 야, 여기는 이 잡지 좀 나한테 주렴. 그런 얘기고요. Дайте мне эту книгу. 이 책을 나한테 주렴 할 때는 эта книга의 목적격이 эту книгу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성의 목적격이 книга가 книгу 되었듯이 эта가 эту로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그 사람이, 그 여자가 이 연습 문제를 쓰고 있다. Она пишет это упражнение. Это упражнение는 중성이니까 주격과 똑같습니다. 선생님이 여기 있는 이 노트들을 지금 검토하고 계시다. Учитель смотрит эти тетради. 여기 있는 공책들을 하는 것도 주격과 목적격이 동일합니다. 주격과 목적격이 차이 나는 것은 여성형, 아로 끝나는 여성형이 우로 바뀐다는 점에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эта книга가 주격일 때 그것의 목적격은 эту книгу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나한테 좀 주렴. Дайте мне эту книгу 이렇게 됩니다. 러시아어의 지시대명사는 이 뭐뭐 할 때 그것을 나타내는 этот, 저 무엇 할 때 그것을 표현하는 тот, 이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단수형에서 남성, 여성, 중성 세 가지 형태로 각각 다르게 사용되고 복수형은 эти, те 이 두 가지 형태로 성에 상관없이 한 가지 형태로 사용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